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함께할 게임은 맥스 The Curse of Brotherhood입니다. 예, 어쌔신 크리드 브라더후드가 아니라 맥스 The Curse of Brotherhood. 형제가 이제 저주를 받았다는데 저도 뭔 짓거리인지 모르겠고요. 예, 하다 보면 알겠죠? 밝기 조절은 맥스의 실루엣이 양쪽에 게 슬쩍 보일 때까지. 보이나? 여러분 보이죠? 보인다고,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하자. 모르겠다. 자, 옵션에서 자막 있으면 자막을 켜야지 최소한의 대화 내용을 알아들을 수 있고. 자, New game. 대체 무슨 스토리지 이게? 설마 하다가 키넥트 커야 되면 안 되는데. 이 새끼 사포? 야, 샤포를 해? 샤포? 나도 어릴 때 저랬나? 거의 정신병자인데? 저 정도면? 아, 얘네가 둘이 형제인가 보다. 야, 미친 자동차 박살내네? 분위기는 얘가 형이고 쟤 노는 애가 동생인데? 헐, 어떻게 하면 동생을 없앨 수 있을까?
Brother, brother, oh brother of mine, I wish you could be erased from all of time. I wish your traces could be gone from all places, and evil itself could take you away and leave me alone on this fair.
대박. 동생을 없애는 방법을 찾았어. 핸디소설이라는 사이트에서.
Ah.
어! 뭐야? 아니! 검색하니까 진짜 데려가네? <laughs> 검색을 했더니 동생을 데려가는데? 챕터 1의 2 Another Land? 그런 걸 수도 있어. 내 손으로 없애겠다. 뭐 그런 느낌? 예. 아, 동생인데? 그러진 않겠지. 그죠? 동생이 얼마나 얄미우면 그럴까?
형이 떨어지고 동생 어디 갔지? 와우. 그랜드 캐년인가? 동생 이름이 펠릭스인가봐요. 그죠? 아, 이제 시작인가봐. 저기 동생 끌려가네. 이게 점프고. 씨발. 이건 사망이고. 미친. 그냥 가면 그냥, 아. 이게 끝이 없네. 그냥 알아서 움직여야 되네. 보면서.
Mom's gonna kill me!
알아서 보면서 <laughs> 움직여야 되는구나. 또 뭐야, 버튼이. 딴 거 뭐 있어. 올라가. 와우, 와우, 어후. 아, 이런 것도 막 숨겨진 요소 있는 거 아니야? 아, 이렇게 올라가서 무조건 오른쪽으로 가는 게임인가, 이것도? 동생이 부르네.
Whoa!
와우. 와우.
I can squeeze through.
수구리. 내 발로 잘 기는구만. 느낌 아니까. 학교 다닐 때 강한 친구 앞에서 기어봤으니까. 오호! 와우. 씨발. 일로 뛰고, 올라가고, 좋았어. 아이, 자, 뛰고. 오, 야, 오, 야, 이 괴물 세 보이는데?
Felix! Wait! Please, no, no!
먹냐? 뭐지?
No, no!
데려가네?
That's my brother!
그러면 도와주냐?
Uh-oh. Huh?
어, 씨. 오. <laughs> 아! 아! 야, 이런. 아, 미쳐. 아, 이런. 야, 오지 마세요. 형님, 형님. 아, 이 형님이. 아, 자, 잠깐만. 잠깐, 아, 어떻게, 아, 기어가. 그래. 오지 마. 아. 아! <laughs> 오오오!
오, 야, 이거, 씨. Up, up, up. 미친. 아. 어? 어? 아. 아. 이런 거였어? 아, 이럴 줄 몰랐지. 그냥 씹어버리는데. 빨리 가, 빨리, 빨리, 빨리. 이거 어떻게 가야 돼, 이거? 그러면은. 올라가야 돼, 이렇게? 빨리 가, 빨리. 웨이, 헤이, 헤이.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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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호잇. 좋았어. 왔다. 좋아. 1시간 반에서 2시간에 끝나는 게임일까요? 이것도 림보처럼? 그러면 안 되는데. 호잇자. 와! 아이. <laughs> 아, 미친! 잠깐만! 아씨! 헛! 헛! 하하하하. 이번엔 속지 않지. 좋았어. 가자. 뛰고, 뛰고. 우와우, 우와우. 흔들어, 흔들어. 앞뒤로. 점프.
Oh, again!
와우. 오나, 이제 또? 아이고야. 이 광활한 사막에 여긴 또 뭐냐? 여긴 어디야, 여긴 또? 이, 뭐야, 이거? 이게 뭐지? 네. 이거 가격이 어떻게 되냐고요? 글쎄요. 검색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Who's doing that?
저 포인트 충전돼 있는 걸로 사서 얼마인지 모르겠어요. 한 10불 내외인데 정확히는 모르겠네요.
Whoa!
아까, 15불이었어요? 아까? 15불이래요.
What?
오, 깜짝이야!
Water?
오, 씨. 이건 좀 아, 잠깐, 아, 야, 줄 줄 알았지? 한 번 정도.
Whoa!
뛰고. 그리면서 하는 게임이요? 그게 뭐예요?
Quit messing with me! Hello?
이게 뭐지? 이게 어떻게 하는 거지? 와, 대박. 그림 근데 엄청 이쁘다. 일로 오고, 올라가서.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저와 함께 맥스 커스 오브 브라더후드 보고 계십니다.
Hmm?
Up you go, Max. <laughs> I'll tell you how to save the brother.
올라와라 맥스야. 동생을 구할 수 있는 방법을 알려줄게.
Let me describe.
일단 나에 대해서 소개하자면은
<clears throat> For centuries I have sheltered this world against Lord Mustacho. Lately, Mustacho has gained the upper hand.
로드 무스타초라는 사람의 대학에서 100년간 지내왔다는데
I'm old. <laughs> But so is he. To rule the world once and for all, he needs new energy, a fresh spirit, a new corpus. Your brother. Mustacho keeps Felix there.
뭔가 새로운 에너지를 찾다가 네 동생을 잡아간 거라고 하는데요.
Succeed where I fail.
그죠?
Go to the castle. Stop Mustacho before he absorbs Felix. <gasps> But beware of Mustacho's eyes.
펠릭스를 흡수하기 전에 무스타초를 막아야 돼. 하지만 무스타초의 눈을 조심해.
Now, Max, hand me your weapon. <laughs> I will grant it my soul.
무기?
I don't have any weapons.
무기를 달랬는데?
All I have is this old magic marker.
Ooh, that will do pleasantly.
매직 마커?
<laughs>
여기에다가 할머니가 에너지를 쏟아주나봐요. 대박. 아, 그래서 이걸로 그림을 그릴 수 있구나.
Good luck.
이제 1에 3이네. Sea of Sand. 1에 1이 뭐지? 1에 1이 없네. 1에 2 붙어있네. 그때 우리 봤던 거 있죠? 그거 맞아요. 그림 그리면서 하는 거. 아이구야. 여긴 또 어디냐?
Your weapon contains my soul.
저게 되게 순진하게 그림 그리는 마커, 매직 마커로 생각해야 되는데, 그 무한도전 봤던 거랑, 그리고 이제 어제 야동에서 봤던, 아,
Only you can wield it, Max. Go on, pick it up.
이거 이제 뽑는 거야? 할머니가 저기다가 무기에다가 이제 힘을 쏟아줘가지고 강력한 무기가 되나봐요.
On you go, Max. Felix is waiting.
맥스야, 빨리 가자. 펠릭스가 기다리고 있어.
Your weapon can clear the path.
이거 누르고, 아, 이렇게 그리라고? 오!
What you create, you can destroy.
대박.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그리고 뭐야. 이렇게 하라고?
Your weapon will be drawn to nature's most powerful places.
이렇게 하고, 아, 이렇게 움직이면서
There, I will help it gain strength.
여기서도 하면 되잖아. 와, 또 여기서도 이게 A로 그리는 거고 보니까 X로 박살내는 거네. 오, 동심 파괴.
Go on. The town is not far.
저걸로 나중에 막
From there, you can enter Mustacho's land.
사인 받고 연예인
One of Mustacho's eyes. Destroy it if you can.
막 이거 데스노트로 쓰고 막. 얘는 또 뭐야? 어?
Stop looking.
그만 봐.
No! No, no, no!
아, 무스타초가 보는 거구나, 저게. 무스타초가 보는 그 CCTV 같은 건가 보네, 저게. No no no! 저 어떻게 올라가지? 어떻게 올라가지, 저거는? 못 올라가나? 못 올라가는데, 여기? 뭐 없나? 에이, 모르겠다. 가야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여기서 미친. 잠깐. 아이고야, 이거, 야하하. 다시, 다시. 이걸로 끌고, 이 정도만 끌어도 되는 거잖아. 계속 다 키울 필요 없이. 뭐야. 미친, 아. <laughs> 뭔지 알겠어. 아.
이게 원하는 만큼 키울 수가 있어. 근데 한번 키우고 나면 끝이야. 그러니까 잘 맞춰서 올려야 되네. 그리고 여기서는 다시 올라가려면은 이걸 부시고 다시 키우라는 거죠, 이걸. 그죠? X. 밀고. 뭔 소린지 알겠어, 이제. 여기서 뛰어가고. 자, CCTV 또 뽑아버리고. 그럼 또 무스타초 한번 나오고. CCTV 또 하나 뽑고. 좋아. 두 개 하고. 그 다음에 다시 젠장. 다시 해야 되네, 이거. 갑자기 기분이 썩 좋아지지가 않네. 은근히 노가다구만, 이거. 아, 미친. 아, 높네요. 부시고 다시 뽑고 뛰고 뛰고. 그렇지. 그렇지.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될래나? 야. 아이, 깜짝이야. 쌍놈 새끼.
Gross.
아이, 잠깐만, 이게 아닌 것 같은데? 이게 저기도 가봐야겠네. 밑에도 뭐가 있네, 이거.
Max, you have found the first piece of my broken amulet. See if you can find them all.
부서진 목걸이 조각이래. 저걸 또 찾으래. 뭐 이렇게 할머니 시키는 게 많으시네, 생각보다. 그죠? 얘는 뭘로, 뭐야, 이건. 야, 이런 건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니야? 어! 이런. 머리가 커졌어요. 싱크비. 내려가면 되나? 아. <laughs> 어이. 아, 이거 또 머리가 커졌어요. 아! 이런 웅진 싱크비 같으니라고. 좋아. 이걸 또 밀어서 여기 놓고 올라가고.
또 뽑고. 어! 씨발 깜짝이야. <laughs> 나 이걸 왜 이러고 다니는 거지? 어! 아! 어떻게 가라는 거지 이걸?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샷! 아이고 씨발! 이거를 다시 키워봐야겠다. 얘를 꼬셔서 일로 왔을 때 얘를 터트린, 이걸 깨는 것 같아, 뭔가. 빨리 와라. 얘가 일로 왔을 때 여기까지 올 것 같아. 맞네. 역시 이거였어. 이거였어, 이거. 아이고, 야, 죽을 뻔했다. 올리고 가고. 어이구, 이거 땅에 꺼지는 거네. CCTV 하나 또 끄고 CCTV 뽑고
No more.
그리고 또 이거네, 이거. 올려서 오면은 박살내, 박살, 박살. 그렇지. 그 다음에 다시 이거 만들고 나는 피하고 가고. 좋았어. 어제 좀 빨리 껐어요, 그냥. 이거 뭐야, 이건 또. 살짝, 살짝만. 뭐가 있는데, 여기 또? 아, 존나 무쓸모인데, 이거? 잠깐만. 어차피 절로 가야 되잖아, 난. 어! 아야, 너무 가까운데? 찍고. 와, 대박. 딱 길 막고 있네.
날 보면 터지고 싶겠지? 좋았어. 터지고 그 다음에 박살내고 다시 키우고. 좀 위에 뭐가 있었나 본데? 위에 가볼 걸 그랬다. 너무 아까운데? 가고 여기서 또 보자.
You can get up there by using only two earth pillars, you know.
이건 이렇게인가 보다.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하나 깨고 새로 올리고 또 이렇게, 그죠? 깨고 새로 올리고 깨고 다시 올리고. 아니, 자꾸 이게 자꾸 옆으로 쓰지? 곧게 안 쓰고? 야, 미친! 야, 캣! 올라가고. 기쁘다. 전혀 슬프지가 않아. 다시 올리고. 올리고. 아, 그래요? 오! 대박! 이런 게 됐었어. 아니.
On you go, Max. Felix is waiting.
그리는 대로 그려져. 어느 정도는 그리는 대로 그려지네요. 엑스박스 360 라이브가 남아있으면 그 아이디로 연등이 가능한가 하냐고요? 해보면 되잖아요. <laughs> 그걸 내가 어떻게 알아?
I won't survive that.
<laughs> 나도 안 해봤어요. 해보면 알지 않을까요? 저도 안 해봤는데. 꼭 흡사 무엇이든 물어보세요가 된 것 같은 기분이군. 아니 미친, 이거 밑에 얘 어떻게 잡지? 아, 그냥 내려오면 되는구나.
올라오고. 머리가 커졌어요. 아, 터지고 조금 빨리 가도 되네. 아, 저건 또 뭐지? 일단 실험을 해봐야겠군. 이걸 올리고 오겠지, 얘가 이러면? 얘가 오면은, 그렇죠. 오면은 박살내고 저기 가서 먹히겠지? 그러면 알아서. 와. <laughs>
Awesome!
어! 대박. 대박. 움직이는 <laughs>
Wow!
움직이는 거였다니. 여긴 또 뭐지, 여기는? 아, 여기를 내가 못 올라가니까 여기를 쟤를 데리고 가는 거구나. 아, 빨리 와. 아, 이런 거였어? 빨리 오세요. 자, 이쪽으로 와서 이거 올리고 나도 타고 다니면 되네. 노예잼.
Nice job, Max.
Nice job. Nice job, 맥. 아, 미친. 근데 이걸 가려면은 쟤를 다시 데리고 와야 되네. 아, 쟤를 데리고 오려면 제가 일로 올라와야 되네. 와우. 새로운 발견이군. 계속 하나하나 박살내고 밟고. 아, 반대로 가지마. 야, 저쪽으로. 야, 오른쪽, 오른쪽. 아, 야, 잠깐만, 형님!
Whoa!
아, 오른쪽. 그렇지. 아, 진짜 인중 때리고 싶다. 왜? 아, 이 바로 코앞에 있어, 이것도. 머리가 터지고. 빠밤. 와우. 야, 이거 어떻게 가? 잠깐만. 야, 이건 또 이거구나.
Now what? Lady, soul, say something.
이렇게.
Oh, I get it. Not a genie, huh?
아닌가? 어?
아, 오늘 왜 아침에 하냐고요? 하, 뭐라고 말해야 되지? 오늘 아침에 하게 됐어요. 네. 노하레는 코트님, 예, 노하레는, 노하레는 감사합니다. 별풍선 팬클럽 가입 감사합니다. 얘는 보자. 얘는 이거네. 이거에서 깨면은 굴러오겠는데? 아, 아니네. 아, 알겠다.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얘 이렇게 해가지고 이거네. 이거. 그죠? 그리고 깬 다음에 살짝만 올리고 이거야. 아, 역시
Bullseye!
대헷 대헷. 근데 이걸 올라가려면은 이걸 좀 만들어서, 아, 슈발. 이거를 어떻게 해요? 이걸 또 끌어서 안 올라가지니까 이거를 일단 쌩까고 올라가나? 얘가 이걸 못 올라가는데? 얘가 이걸 못 올라가니까, 아, 여기 서도 되는 거구나. 이게 어디가 서도 되는 건지 어디가 땅으로 쏙 하고 빠지는 건지를 잘 모르겠네. 자, 또 CCTV 하나 끊고 뛰고, 그 다음에 뛰고, No, no, no. 또 있다. 아, 이번에는 쟤 내려서 절로 옮기고 옮기고 절로 저기까지네. 그죠? 대충 감은 왔어. 그죠? 일단 이거 먼저네. 오케이. 일단 시작.